뭐 이게 정확하게 어떤 의미인지.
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규정 둘. 이게 마스터즈 룰에서 점프가 두 개 들어가면 세 개를 못 넣어요. 그럼 기초를 해야 되고, 아니면 기초를 두 개를 넣고 다이브를 넣으면 그것도 두 개만 들어가면 되고, 각기 다른 그룹이니까. 제가 보기엔 그거거든요. 근데 제가 그건 확실히 안 읽어봐서 기초를 A, B, C 세 개를 다 못할 것 같은데? 제가 한번 알아볼게요. 물어봐요. 유경아, 기초를 세 개 들어가도 돼? 안 읽어봤니? 안 읽어봤어? 아, 그래? 자, 고개는 박으시면 안 되세요. 그냥 귀엽게. 손잡기도 잘하시네. 손잡기도 잘하셔요. 완전 잡으세요, 귀엽게. 네? 손잡기도 잘하세요. 고개만 안 박으시면 됐어요. 머리 깔끔하게 자르셨네. 시합 뛸 거 한번 해보세요.
아, 예.
예. 뭐뭐 뛰실 거예요? 네, 선생님, 뭐뭐 뛰시니?
거의 뭐 제일 기초도
<laughs> 점프 두 개, 기초 두 개, 점프 세 개는 못 하잖아. 룰 자체가. 읽어봤어? 확실히? 내가 알기로는 점프 두 개, 기초 두 개는 되는데 A, B, C를 하면 안 되지 않아? 거기 책자에 안 써있어? 룰이?
그렇게까지 안 써있잖아요.
어떻게 나와? 두 개, 두 개까지는 된다는 거 아니야? 그럼 기초를 두 개를 하고 점프를 두 개 하고 기초 두 개는 되는데, 어? A, B, C 기초는 안 될 거라는 거야.
그러니까 일단 세 개는 A형, B형 앉아서 C형 하면 되는데 쿼드 다이브 할 건지 그것만 결정하면
점프로 되는 거야. 점프를 해도 되는 거야.
점프해도 돼요?
그럼 점프 서 있잖아. 못 봤어? A형 점프 된다고 그러지 않았어?
백 A형 점프?
쿼드 점프든 백이든
백 A형 점프하면 돼. 쿼드는 안 돼.
같은 거니까 쿼드니까.
그러니까 안 되잖아.
그러니까 백을 하면 되지.
백 점프를
아니면 누구야?
A형 기초, B형 기초, 그 다음에 우리 저번에 앉아서 C형 기초 했잖아요. 그거랑 백 A형 점프 할게요.
어.
네, 뒤로 한 번. 아니요, 아니요, 점프, 점프. 이렇게.
아니요.
자, 알려드릴게요.
잠깐, 야, 그거 시합 뛰는 것도 모르. 병진아, 뭐 좀 물어보자. 이 마스터즈만 때문에. 너, 그 룰을 확실히 아니? 그러면 하이에서 5m, 5m, 5m에서 할 거야. A형, B형, C형 있잖아. 점프가 일빵빵으로 넣고, 허드를 다, 허드 점프만 하고, 허드 기초를 하는 거는 어때? 그건 안 돼? 허드 점프를 했어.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건 내 종목이라며. 그러니까 규정 둘, 자유 둘인데, 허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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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ward, 허드, inward 그걸 넣어야 되는 건지, 허드, 허드를 마스터즈 하니까 각기 다른 그룹을 넣어야 되는 건지. 그러니까 네 개를 뛰고 싶은 거니까 A형 점프를 A형 점프, 그러니까 얘 들어봐. 그 다음에 허드 B형 점프, 그 다음에 기초 A형 기초, 그거는 안 돼. 왜?
내 몸이 이만큼 왔어.
그러면 뒤로, 만약에 야, 너 그것도 잘 봐라. 뒤로 뛰었단 말이야. 뒤로 뛰면 뭐야? 어? 2001은 왜 없어? 그 백을 점프를 하면, 야, 1m에서 백을 하면 200이잖아. 그치? 그러니까 inward 점프를 인정을 해줘야지. 그러니까 네가 마스터즈만 하니까 그 룰이 있냐 이거지. 거기 못 뛰게 돼 있어? 점프로? 아, 오늘 결정해야 돼. 우리가 이제 안 나타나니까 나도 뭐 확실히 몰라서. Inward 점프라는 건 없는 거네, 그러면? 아, inward 점프는 없고, 허드 점프를 하면 두 개 종목밖에 못 뛰고, 어? 그러니까 점프를 하든, 점프 하나 하고 기초를 해도 되고, 아, 점프 안 되고? A형 점프가 없어? 그러면 일빵빵이잖아. 그럼 A형하고 B형을 해도 안 된다는 거네? 일빵빵? 아, 두 개만 뛰면 점프는 아예 없고, A형, 그러니까 A형 기초, B형 기초는 된다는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C형 기초 하면 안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이건 다이브 들어가면, 그러면 101을 들어가면 어떻게? 그건 되고, 일자를 다 뛰어도 된다는 거네? 네가 얘기하는 건? 일빵빵, 일빵빵, A형, B형 뛰고, four dive B형, four dive A형을 뛰어도 된다는 거네. 네 종목이. 각기 다른 그룹이 아니면 그게 된다는 거 아니야. A형, C형을 뛰어, A형 기초, 그거까지 된다는 거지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무슨 말인지 알았어. 그러니까 그거, 딴 사람한테 룰을 그렇게, 아, 우리는 이게 한 달 이제 시작했잖아. 그러니까 할 줄 아는 게 없는 거야. 근데 난 점프도 유년부라 그래서 유년부랑 거의 비슷해. 마스터즈가 유년부랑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일빵빵에서 점프가 되는 줄 알았지, 나는. A형 점프가. 근데 A형 점프가 없다며. 아, 그러니까 유년부가 점프가 없지만 마스터즈반은 점프가 있는지 알았지, 나는. 아, 점프는 없고, A형, B형 점프 없고, 스프링은 점프가 있고, A형 1m, 3m 다 하니? A형 점프, B형 점프 해도 돼? 아, 한 사람당 두 명, 아, 1인 2종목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무슨 얘기인지. 점프 되고, 근데 웬만하면 룰 그냥 바꿔, 다 해주셔도 되지 않냐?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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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루에 다 끝내지. 끝내지. 아침부터 하면 끝내지. 어, 그런 시간이 없으니까. 아, 아. 하루밖에 안 하는데 전날 어떻게 빨리 가? 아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, 어. 근데 사람들이 또 룰이 봐서 삑 가는 것도 막 하고 막 니네 그런 작업도 심판들은 몇 명 잡아왔니? 심판? 어, 음. 거기 안전요원도 있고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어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음. 45초 잡아야지. 45초 정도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40초 잡아야 돼, 40초. 음. 그렇지, 세 장부터 안 뛰지. 우리도 뭐 하나만 뛰고 뭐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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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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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나중에 알려주고. 아, 그 은지한테 좀 알려줘, 은지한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